Payoff pitch, here it is. Lined into center.
과연 본토 개막전답게 치열한 경기였습니다. 먼 타국에서의 집안 싸움이 더욱 신기했던 오늘이었는데요. 사이좋게 안타를 주고받았던 김하성과 이정후 선수였습니다. 오늘 이십구일이죠. 하루 휴식하고 본토 개막전을 맞이한 양 선수단이었습니다. 특히 해외에서 맞붙는 키움 출신의 절친 둘이 맞붙기에 더욱 화제였는데요. 오늘 누가 먼저 안타를 칠까 궁금했는데 그 시동은 이정후 선수가 먼저 걸었습니다. 삼 회 초 무려 육 구 싸움 끝에 아웃은 당했으나 타구 속도가 백 마일이 넘게 나왔죠. 그러더니 결국 오 회 초 안타는 아웃인 이정후 선수에게 먼저 나왔습니다. 메이저리그 선배에게도 한 방 먹인 셈이었는데요. 무려 육 구 싸움 끝에 나온 안타였기에 더욱 값졌습니다. 또한 타구 속도도 백 마일이 나오며 시범경기 활약상이 우연이 아니었음을 증명했죠. 하지만 또 가만히 보고만 있으면 메이저리그 선배가 아니겠죠? 바로 이닝 끝나자마자인 오 회 말에 김하성 선수도 안타를 생산해냅니다. 김하성 선수 역시도 구십팔 마일의 타구를 만들어냈다는 게 고무적이었는데요. 운명의 장난이었을까요? 그도 시즌 첫 안타였는데 마침 그 타구는 중견수 이정후 선수 앞 안타였네요. 이후 득점까지 이어지며 샌디에이고는 역전을 해냈고요. 육 회 말엔 또 볼넷에 도루까지 해내며 다소 앞서갔던 김하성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 역시 승부욕 강한 선수였습니다. 영상 보시는 중에 잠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바로 다음 이닝에 희생타점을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주자가 어리바리하게 주루 플레이를 하는 바람에 런다운에 걸리며 이정후 선수의 병살 비슷하게 돼버렸죠. 아무튼 안타가 한쪽에서 터지면 다른 한쪽에서도 터지고 타점도 타점대로 터지고 참 막상막하였습니다. 하지만 팀 상황은 또 그렇지만은 않았는데요. 이정후 선수가 역전을 이뤄낸 걸 칠 회 말 내리 사 점을 실점하며 샌디에이고는 육 대 삼으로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요. 이후 구 회 초 샌프란시스코가 홈런으로 추격을 해봤지만 결국 극복하지 못했네요. 오늘 최종 성적은 이정후 삼 타수 일 안타 일 타점, 김하성 삼 타수 일 안타 일 볼넷 일 득점으로 우위를 가리기 어려운 승부였네요. 확실히 이정후 선수가 데뷔전부터 왜 일억 불을 주고 데려온 건지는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다만 어느 팀이 좀 더 집중했느냐의 차이로 승부가 갈렸던 것 같네요. 예상보다는 샌프란시스코가 좀 더 득점을 했던 것 같은데 이정후 선수가 부디 이곳에서는 행복야구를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위태위태하던 샌디에이고는 오늘 육 득점으로 기분 좋게 출발했는데요. 올 시즌에는 부디 가을 야구에 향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보겠습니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더니 오늘은 풍성했습니다. 실력이 좋은 선수들끼리 만나니 치고받고 아주 난리였네요. 앞으로의 경기들도 기대됩니다. 우리 선수들의 활약 계속 듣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포츠는 스포츠 저금통.